안녕하세요. 플랜토피아 들꽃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 처음으로 인사드려요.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새해가 밝았고 계절은 점점점 더 겨울의 한복판으로 다가가고 있어요. 일월에는요, 가장 춥다는 대한, 대한도 들어있고요. 또 설날 명절도 얼마 남지 않았더라고요. 시간이 정말 빨리빨리 흘러가는 것 같아요. 못난이라고 하기도 부족했었던 완전 못 볼 꼴이었던 여름 제라늄이었는데 노란 잎에 쫄거리 가득하던 한여름의 기억은 벌써 흐릿하게 잊혀져 가고 있지 않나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요즘 제라늄들은요, 알록달록 예뻐지고 있고요. 풍성해진 잎포리 위로는 꽃볼이 가득해지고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신 올해 첫 꽃은요, 잎도 꽃도 예쁜 블랙맘바예요. 분홍분홍한 꽃만 보면 살짝 흔한가 촌스러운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초록한 예쁜 라인의 깜장잎 그리고 핑크꽃은요, 완전 케미가 이렇게 잘 어울릴 수가 없어요. 올해 첫 번째 영상 주제를 어떤 걸로 할까 고민이 많았었는데요. 음, 고민을 하다가 올해 첫 번째 영상은 늘 저와 함께 해주시는 우리 플랜토피아 꽃님들에게 작은 선물을 드리고 싶어서 나눔을 준비했습니다. 큰 나눔은 아니고 소소한 나눔이지만 그래도 주는 즐거움, 받는 즐거움을, 어, 느끼실 수 있도록 올해 첫 영상은 나눔으로 준비했으니까요. 어떤 나눔인지 끝까지 영상 함께 해주세요. 플랜토피아 하면 역시 외목대 제라늄이 최고죠. 그래서 제가 키우고 있는 제라늄 모종 세 개를 준비했어요. 분홍색 장미형 제라늄 꽃인데요. 스완랜드 핑크입니다. 제가 작년 팔월 한여름에 삽목을 했었어요. 삽목 영상도 제가 보여드렸었는데요. 이때 삽목을 하고 또 엄청 뜨거웠던 구월에 정식을 해서 살아남은 튼튼한 모종들인 만큼 정말 아주 생명력이 강력한, 어, 삽목이들인데요. 제가 사실 팔월 달에 삽목을 하는 영상을 올렸을 때, 그리고 또 구월 달에 정식을 하는 영상을 올렸을 때도 걱정해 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물론 기가 막히게 삽목이나 정식이 잘 되는 계절이 절대 아니죠. 절대 아니지만 그래도 살롬살이라고 이렇게 살아주는 제라늄들이 있기 때문에 또 포기보다는 도전을 해서 성공을 해낸 모종들이에요.
뿌리 확인을 하고 구월달 추석 지나고 구월달에 정식을 할 때는 멀쩡해 보이는 잎이 별로 없을 정도로 좀 많이 몰골이 엉망이었었어요. 그만큼 한여름을 버텨낸 삽수 자체가 참 힘든 계절이었는데요. 지금 와서 다시 돌이켜보니까 정말 몰골이 많이 처참했었네요. 그쵸? 굉장히 걱정을 부르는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근데 지금은 어떤가요? 이제 그 모습은 찾아볼 수도 없고요. 너무너무 건강하고 튼튼하게 자라난 모종이라서 이렇게 예쁘게 나눔을 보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스완랜드 핑크 모종은요, 제 스타일대로 외목대 수형을 잡아가면서 키우고 있었어요. 그리고 현재는 플라스틱 화분이 뿌리로 완전히 꽉 찬 상태라서 받으시는 분께서는 분갈이를 해주시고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제라늄 한 개 보내기엔 택배비가 조금 아까우니까요. 제가 잘 사용하고 있는 투명 플라스틱 화분도 큰 거 작은 거 세트로 요렇게 다섯 개 넣어 드릴게요. 제라늄부터 일반 관엽까지 정식하거나 분갈이할 때 사용하시기 정말 편하게 쓸 수 있는 플라스틱 화분이에요. 뿌리 차는 것도 흙마름도 눈으로 보이기 때문에 사용하시기가 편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는요. 제가 토분을 또 너무 좋아하잖아요. 제가 가지고 있던, 제가 사용했던 토분 중에 한 가지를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해요. 제가 한두 번 사용을 했었던 말 그대로 중고 토분이고요. 사용감은 있을 수 있지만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되거나 그런 부분이 없는 예쁜 소형 토분이에요. 제가 같은 디자인 토분을 여러 개 사는 경우가 드문데 이렇게 한 디자인을 많이 갖고 있는 건 그만큼 사용하기가 좋고 또 식물을 담아 두었을 때 아주 마음에 쏙 드는 예쁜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디자인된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 토분에다가 제라늄 첫 정식할 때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작은 다른 식물들 담아 놓고 보시면은 굉장히 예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새해 기념 나눔은요, 스완랜드 핑크 모종 한 개랑 플라스틱 풀분 다섯 개 한 세트, 그리고 사용했던 토분 중 한 개를 총 세 가지를 이렇게 구성을 해서 세 분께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여름 후유증으로 삽목이들이 아직 많이 자라지가 않아서 제라늄을 좀 더 많이 담아드렸으면 했는데 그러지 못하는 건 조금 아쉽지만 아쉬운 대로 풀분이랑 토분까지 담아서 새해 첫 선물로 여러분께서 기분 좋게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벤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플랜토피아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꾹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손 들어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세 분 뽑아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나눔 설명은요, 플랜토피아 채널 커뮤니티 글에도 내용이 공지가 되어 있으니까요. 글 조금 더 참고해 주세요.
이천이십오 년 플랜토피아 첫 영상은 나눔으로 꽉꽉 채워서 준비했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요. 올해 한 해도 또 쭉 플랜토피아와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